안녕하세요. 오늘 칠월 이십오일 화요일입니다. 자, 오늘의 알트코인은 헤데라 해시그래프, 줄여서 그냥 헤데라라고 표시되어 있습니다. ticker는 에이치비에이알입니다. 차트 보면서 이어갈게요. 예, 헤데라 차트 일봉 차트로 보고 계십니다. 이전에 헤데라 종목도 이십, 유월 이십삼일 날 저희들 홈페이지에 등록했던 강세 이백이 평 아래에서 반등 강세를 유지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로 예, 체크되어 있는 종목입니다. 일단 헤데라 해시의 이천이십이 년도, 이십이 년도 여기 오월달, 오월달, 유월달에 자, 저점하고 저점을 갱신했죠. 연말에 저점 갱신하고 이십삼 년도 반등 구간이 사실상 이십이 년도 오월에 하단 변곡 위에 올라가려는 움직임 정도로 이어졌습니다. 이십삼 년도의 반등 움직임은 사실은 좀 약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예, 약한 겁니다. 중요값에 대한 공략이 전혀 안 됐기 때문에 그래요. 중요값에 대한 공략이 나왔어야 되는데 그 움직임이 안 나왔기 때문에 이번 턴에서의 움직임이 강하게 추세 상승으로 이어질 경우는 역시 오월의 중요값 일 번과 이 번 그리고 구간 끝에 대한 공략까지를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이번 턴에서 알트코인에서의 반등이 유효하게 나타난다면 거의 모든 종목들에서 이십이 년도 오월의 구간을 공략하고 있다라고 하는 관점을 지속적으로 얘기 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실제 차트에서 어 이렇게 대충 확인이 되죠. 여기는 오월의 하단 변곡을 두들겼어요. 오월의 하단 변곡 위로 올라 앉아야지 얘는 추가 상승을 할 수 있는 관점이거든요. 예, 요 추가 상승을 하려고 하면 여기가 목표가 된다는 얘기예요. 백팔 원이 일봉 차트에서는, 일봉 차트에서는 헤데라 해시에서 추가 상승을 만들어내려면 예외 없어요. 무조건 백팔 원 위에 올라가서 지지를 지켜야만 추가 상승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후에 추가 반등이 나온다 할지라도 또 백팔 원의 지지를 받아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추세를 이어서 갈 수가 있는 겁니다. 예, 그런 관점에서 현재 살피고 있는 거고요. 전체 차트에는 지금 현재 하단 변곡 아래로 내려와 있습니다. 하단 변곡에 저항을 받고 지금 내려와 있는 모습에서 일봉 차트 이백이 평, 이백이 평 아래로 빠진 상태에서 반등세가 이번에 유월 저점에서부터 칠월달 구간에서의 반등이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죠. 그럼 이때의 움직임은 역시나 일봉의 이백이 평 위로 올라가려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때의 두들김이 나오기 때문에 자, 이렇게 밑에서 위로 이백이 평을 찌르는 모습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이 움직임에서 이백이 평 위로 올라가는 시점이 헤데라 해시의 첫 번째 반등 턴이 나오는데 이때의 반등이 어디를 노리느냐? 백팔 원 위로 올라가려는 움직임으로 이어지는 거예요. 여기로의 움직임이 우선적으로 이어지고 난 다음에 추가 상승이 나오든 뭐든 나오겠죠. 자, 이런 부분들을 조금 세세하게 다시 살펴봅니다. 화면에 저희들 알트코인 매매 전략에 나오는 값들 보유 중이시라면 예, 꼭 반드시 예, 메모를 해 두셔야 됩니다. 메모해 두시든지 차트에 이런 식으로 라인을 그려 두시고 확인하시면 좀 더 명확하게 이해가 되시겠죠. 물론 뭐 보유를 안 하고 있는데 굳이 볼 필요는 없겠지만 보유 중이시라면 예, 좀 그렇게 보시면서 확인하시는 게 좀 더 명확하게 보실 수 있을 거예요. 현재의 움직임을 보면은 지난 유월 달에 저점 유월까지 지속적으로 조정이 나왔죠. 예, 조정 이후에 반등세가 유효한 반등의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 예, 반등 강세를 보이고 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움직임이 자, 구간 끝 위로 올라온 모습에서 예, 구간 끝에 올라오고 나서는 양봉 꼬리로 이렇게 전환해서 올라갔기 때문에 사실상 반쪽짜리 지지라서 다시 올 개연성은 염두에 둡니다. 예, 조정이 이어진다면 거기로의 지지 테스트 여부를 열어두고 볼 수밖에 없어요. 근데 위로 올라가고 있다고 하면은 그 지지 테스트는 지금 말고 나중에 오겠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위로 어디까지 열려 있는지를 확인하는 거죠. 제시한 값에 무조건 간다라고, 지금 간다라고 접근하고 시면 항상 희망회로에 당합니다. 타이밍이 안 맞으니까 괴로운 시간을 예, 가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타이밍적으로 보면 지금 위로 열어두고 있는 구간으로 보고 있다라는 언급을 하면은 예, 위쪽으로 좀 더 보는 거고, 예, 아래쪽에 지지 테스트 여지를 좀 더 보자라고 하면 예, 지지 테스트가 이어져 나올 개연성을 보는 거예요. 순서성으로. 그렇지만 그 지지 테스트가 마무리되면 그 위로 저항을 확인하는 움직임에서 어디까지는 열어두고 본다. 이런 관점으로 보시면 돼요. 현재 보면 이십삼 년도 일월 달에 구간 끝 육십이 점 칠 원 아래로 내려와서 위로 올랐다가 내려왔다가 하면서 지금 현재 지지 테스트는 반쪽짜리 지지 테스트를 한 상태입니다. 반쪽짜리 지지 테스트. 여기로 위로 올라오는 공략 과정에서 중요가 칠십구 점 팔 원을 찔, 찔렀죠. 예, 그리고 칠십사 점 구 원도 계속 찌르는 움직임이 두 번 나왔어요. 자, 그 과정이 이백이 평을 찌르는 움직임하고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럼 세 번째가 나올 때는 우리는 돌파 여부를 볼 수 있겠죠. 예, 세 번째 돌파를 못하면 종가로, 일봉 종가로 돌파를 해서 지지를 못 받으면 예, 다시 내려올 때는 저점을 깨는 움직임으로 내려오는 거예요. 여기가 깨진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예, 여기 지지 테스트로 갈 수가 있겠죠. 육십 점 구 원에 대한 지지 테스트, 예, 요런 부분도 육십이 점 칠 원에 대한 지지 테스트, 예, 여기 과정으로 예, 지지 테스트가 다시 이어질 수 있는 겁니다. 현재는, 현재는 상승분의 절반 정도가 이쯤으로 보이죠. 이쯤으로 보입니다. 구간 끝이죠. 육십팔 점 삼 원. 지금 현재 어제의 조정에서 육십팔 점 삼 원 아래로 내려왔어요. 육십팔 점 삼 원 위로 올라와서 여기 지지를 받는지 여부를 살핀다. 첫 번째, 이 움직임이 저항으로 돼서 위로 돌파가 못한다면은, 돌파 못한다면 지지 테스트로 봐야 되겠죠. 이때는 자, 여기 육십이 점 오 원, 육십이 점 칠 원, 육십 점 구 원에 대한 지지 테스트로 이어질 수 있고요. 이 과정이 일봉 차트 오십이 평에 대한 지지 테스트하고 이어지는 걸로 보는 겁니다. 그럼 오십이 평 지지 테스트 찌르고 내려가는 시점부터는 예, 이제 매수 관점으로 접근을 하셔도 큰 무리가 없지 않겠는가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움직임, 여기는 찌르고 계속 지지를 받는 모습입니다. 반쪽짜리로라도.
양봉 꼬리로라도 계속 찌르고 양봉 전환, 꽃 찌르고 양봉 전환이니까 자, 육십 점 구 원은 지지를 일단은 받은 모습이다. 음봉으로 지지를 받았으면 가장 좋겠는데 양봉 꼬리로라도 일단 지지를 받은 모습이기 때문에 육십 점 구 원은 지지 유지 중이라는 관점을 가지고요. 그 위에 값이 육십이 점 칠 원과 육십이 점 오 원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도 육십이 점 오 원과 육십이 점 칠 원도 여기 보시면 양봉 꼬리로 찌르고 반등이 나왔어요. 그럼 여기도 일단 지지 테스트를 했다라고 하는 관점으로 보는 겁니다. 그리고 오십이 평 위로 올라가서 오십이 평에 대해서 찌르고 음봉 종가 지지를 한 모습에서 지금 추세 상승이 나왔던 거예요. 이 움직임은 그런 움직임입니다. 그럼 이 움직임은 이백이 평을 향해 이백이 평 종가 돌파 여부를 살피는 움직임으로 이어지는지를 보는 겁니다. 그런 움직임에서 지금 종가 확보를 못했죠. 왜냐하면 여기 이백이 평에 대해서 두 번째거든요. 첫 번째, 두 번째. 예, 종가 확보를 못했어요. 그래서 종가 확보를 했으면 좀 더 명확하게 다음번에는 돌파다 이렇게 볼 수 있겠는데, 예, 구까지, 구까지 안 되고 그냥 한 번, 두 번이니까 세 번째 공략이니까 세 번째 공략이 나오면 돌파 여부를 보자 라고 얘기 드리는 겁니다. 현재의 움직임에서는 보니까 이백이 평이 위로 올라가죠. 이백이 평이 위로 올라가는 모습에서 이렇게 꺾이지 않으면 이백이 평이 자, 여기 값이죠. 이십삼 년 일월에 중요값, 중요값 칠십사 점 칠십구 점 팔 원 근처를 갈 때 돌파 움직임으로 전개되면은 칠십구 점 팔 원의 지지를 받는 모습이면 사실상 이백이 평에 대한 지지 테스트도 같이 겸할 거라고 보는 겁니다. 그럼 지금 현재의 모습을 보면, 어, 앞으로의 움직임을 보면 대략 칠월 말 팔월 초 움직임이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 그 움직임 전후에서 예, 캔들의 움직임이 빠르게 나오는지를 보는 겁니다. 이백이 평에 대한 공략이 칠십구 점 팔 원에 대한 공략으로 이어지는 걸로 보는 거예요. 그럼 여기 돌파 여부를 살피는 겁니다. 우선적으로는 돌파하는지, 돌파하는지를 보는 겁니다. 이 과정이 자, 이십삼 년도 구간 끝 위로 회복하는 움직임하고 이어질 수 있겠죠. 지금 이런 게 이어서 보는 겁니다. 여기에 지지를 밟고 갈지 위로 상단 변곡까지 그냥 바로 가버릴지 보는 거예요. 헤데라 해시에서 추가 상승이 나오려고 하면 자, 구간 끝을 밟아야 돼요. 구간 끝에 다른 이름이 상단 변곡입니다. 위쪽에 있는 구간 끝의 이름을 저희는 상단 변곡이라고 지칭하는 것뿐이에요. 기본적으로는 저희 매매 접근 분석이나 이런 모든 것들이 구간을 기초해서 보기 때문에 구간에 대해서 구간이 밑에 있으면 하단 변곡, 아예 벗어나기 위한 구간 아래쪽에 있으면 하단 변곡, 위에 있으면 상단 변곡, 그 구간 안에서의 구간 또 끝이 있으니까 거기는 구간 끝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고요. 예, 이런 부분들에서 여기 위로 올라와야지만 헤데라도 추가 상승을 할 수 있어요. 구십칠 점 삼 원. 근데 여기 앞에 전에는 여기로 가기 전까지는 육십이 점 칠 원에 대한 지지를 받은 시점에서 여기로의 공략 가능성을 열어두고 보는 거고요.
이 과정에 중요값 일 번과 이 번에 대한 저항을 확인하는 과정이 나오는 겁니다. 왜냐하면 여기가 보통 상단 변고가 구간 끝에 절반 정도에 위치하고 있고 절반 위로 올라와야지 위로 공략하는 거하고 같은 이치입니다. 절반에 대한 공략 과정하고 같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위로 정확하게 값이 올라와서 지지받는 과정이 현재는 일봉 차트 이백이 평에 대한 공략하고 이어지는 과정이다. 이게 이백이 평이 지금 칠십구 점 팔 원을 향해 움직이는 모습으로 위로 지금 모습을 들고 있죠. 예, 캔들은 밑에 있는데 이평은 이백이 평 장기선을 위로 들고 있어요. 그럼 여기 위로 올라와야 돼요. 왜냐하면 이 가격 하락이, 이때의 가격 하락이 이백이 평에 영향을 주는 시점이 있을 거예요. 그럴 때 평균값을 올려야 되는 거예요. 이평선은 평균값이거든요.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 위로 강하게 올라오지 못하는 모습이 나오면 예, 이백이 평은 무조건 꺾이게 돼 있어요. 이평선은 그 기간 동안의 평균값입니다. 예, 평균값들이기 때문에 이 움직임이 꺾이게 되면 전체적으로 값이 또 추가 조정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커트 시키려고 하면 위로 적어도 이 얘의 움직임이 수평으로 만들려고 하면 얘 구간만큼 올라와야 돼요. 근데 그렇게 하면 수평에서 조금 더 올라온 수준밖에 안 되는 거죠. 예, 얘의 추세를 명확하게 만들려고 하면 그보다 더 올라와야 돼요. 그래서 이백이 평이 추세를 만들어 나가는 과정에서는 되돌림 축의 역할을 한다고 계속 얘기 드리는 거예요. 원리적인 거예요. 이평선이 움직이가는 원리적인 이유로 인해서 되돌림 축 역할을 하는 겁니다. 오십이 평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보는 거고요. 이평선들을 기준해서 차트가 아래 위로 아래 위로 움직이가면서 방향을 만들어가는 거, 그리고 그 구간 안에 기간을 조정을 받고 기간을 만들어가는 거, 횡보를 만들고 박스를 만들어가는 과정들이 그런 이평선들의 원리하고를 이해를 하면 그 방향들이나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더 예, 살필 수 있겠죠. 예, 현재는 이백이 평을 공략을 하면 이백이 평에 대한 되돌림 축의 공략으로 움직임이 전개될 수 있어요. 이 경우에는 이 평균값들을 예, 빠르게 올리려고 하면 그 값 자체를 올려버려야 되겠죠. 이백이 평이 적용받는 시점에서는 값 자체가 상승 트렌드를 만들 수 있게끔 예, 움직임이 좀 강하게 나와줘야 되는 부분. 그래서 그 구간에서는 뭐가 나온다? 거래량이 터지는 움직임이 강한 움직임이 나오는 겁니다. 그냥 세력이 올린다라고 생각하고 차트 보시면요, 맨날 낭패 봅니다. 그런 거 아니에요. 그렇게 보시면은 걔들이 바보도 아니고 이렇게 차트를 만들어가서 누구나 오르는 차트를 보여주기 위해서는 예, 이평선들이 따라가야 되는 움직임 만들면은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예, 시간 과정에서 지지 저항을 어디를 받는지를 보시면 그 움직임의 방향도 명확하게 예, 이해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그렇게 보셔야지 차트를 살필 수 있는 거예요. 특정 포인트만 가지고 정보만 가지고 차트를 보면 그 값들이 다시 내려오게 돼 있어요. 그런 걸 뭐 예전에 리또속이든 뭐 어제 도지 움직이면서도 떨어지니까 뭐 도지 또속이라고도 얘기도 하던데 그런 거 아니라고요. 그런 거 아니에요. 예, 장기선을 추세를 만드는 움직임을 만들려고 하면 그게 안 움직이면, 장기선이 안 움직이면 캔들은 무조건 그 장기선을 터치하든지 장기선 밑으로 내려와서 다시 올라가는 움직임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평균값의 회귀하기 때문에 그래요. 모든 자연의 움직임이 다 그래요. 내 생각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관점에서 차트를 보시면 좀 더 이해가 돼요. 자, 여기에서는 이백이평이 그래서 되돌림 축으로 작용하는지를 보자라고 얘기하면 그 과정의 언급은 이백이평에 대한 공략이 나올 걸로 염두에 두고 본다는 거예요. 그런 관점으로 접근해 보자는 거예요. 그러려면 지지를 어디서 하는지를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거죠. 현재는 구간 끝에서의 지지가 깨졌죠. 깨졌으니까 여기 올라오는지를 먼저 보는 거예요. 그러면 현재는 여기에 오른 만큼의 오르는 모습으로 전개될 수도 있으니까 그건 같죠. 이후에 여기로의 축으로서의 작용하기 위해서는 여기 위에 지지를 밟아야지만 이 움직임이 꺾이는 게 아니고 위로 올라가려고 하는 모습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움직임에서 절반 구간, 여기 시작가와 종가의 절반 구간이죠. 딱 그 자리에 근처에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추세는 끊어진 게 아니에요. 끊어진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움직임을 위쪽 아예들은 지금 이백이평을 공략하기 위한 지지 테스트를 하고 있구나. 근데 우리가 보는 값들의 지지가 깨졌네? 어, 여기 위로 먼저 밟아야 되겠네. 여기 위로 먼저 밟는지를 보면서 이 움직임이 추가 상승으로 갈지, 요 이백이평에 대한 공략으로 갈지를 확인하는 체크 포인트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냥 희망회로 돌리는 게 아닙니다. 저희가 지금 얘기 드리는 내용은 희망회로를 돌리는 게 아니에요. 여기 위로 가려면 여기에 지지를 밟아야 되는 거예요. 음봉의 지지든 양봉의 꼬리 지지든 뭐든 밟고 갈 거라는 거예요. 일봉 차트니까 시간 차트에서든 어디든 확인을 하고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자리가 사실은 유효한 타점이 되는 거예요. 그런 관점으로 보실 수 있는 거예요. 물론 여기에는 타이밍이나 이런 거에 대한 여러 가지 경험치가 빠져 있겠죠. 근데 제시해드리는 값들에서는 그런 의미로서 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 위로 올라가는 움직임이 전개된다는 전제는 육십팔 점 삼 원 위로 올라와서 지지를 밟는 움직임이 나오는 거예요. 물론 여기가 깨지갖고 위로 저항이 되면 여기로 다시 오는 거예요. 이 두 값에 대한, 이, 이 세 개의 값에 대한 지지 테스트가 다시 나올 수 있는 거를 열어두고 보는 거예요. 지지 테스트가 나온다면. 그럼 우리는 현재 시점에서는 위로 올라와서 여기 위를 올라와서 지지 밟을 때 접근하셔도 충분히 낮은 가격이라. 충분히 낮은. 그게 아니면 올라갈 걸 염두에 두고 접근하는 거면은 손절 컷을 시킬 걸 염두에 두고 저, 접근하는 거예요. 진입가에. 이런 부분들 염두에 두시고 접근이 위로 올라가면 자, 위로 돌파 움직임이 칠십구 점 팔 원하고 겹칠 거다. 이게 그러니까 칠월 말 때 움직임하고 같이 이어지지 않겠는가 정도 보는 겁니다. 이 그리고 여기 팔십삼 점 삼 원 위에 이것처럼 위로 올라와서 지지를 밟는 모습이 나오면은 자, 여기로 가겠다라고 하는 걸로 보는 거예요. 여기도 유효. 왜냐면 절반을 넘어선 게 되니까 여기에 대한 공략이 이어서 나온 겁니다. 이 구간대의 움직임은 빠르게 나오는 거예요. 양봉이 상승이 빠르게 전개될 개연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구십칠 점 삼 원 위로 올라와서 예, 지지를 받으면 이제 헤데라도 본격적인 추가 상승의 틀로 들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앞, 앞에서 지금 얘기한 게 여기 위로 올라와야 된다고 했죠. 여기 위로 올라와야 된다고 했어요. 자, 여기 제가 그렸던 피보나치 선을 또 참고해서 같이 보면요. 자, 하단 변곡 위로 올라와야지 본격적인 상승이 가능하다고 하-, 이 조건이 있고요. 이게 큰 조건이에요. 큰 조건. 이게 이십삼 년도 상-, 구간에서의 상승 조건이에요. 이십삼 년도 차트 구간에서 상승하기 위한 조건은 상단 변곡 위에 올라와서 지지받아야 되는 거예요. 여기에 조건이 돼야지 일 파동을 만족하는 거예요. 그럼 일 파동 이후에 지금 조정이 나온 거죠. 일 파동 이후에 조정은 예, 이후에 움직임은 일, 보통은 일 파동과 이 파동이 같이 나오고 삼 파동과 사 파동이 같이 나가는 게 일반적인 관측 방법이에요. 그런데 일 파동 이후에 조정이면 이 파, 삼 파에서 컷이 되든 이 파, 삼 파, 사 파가 같이 나오든 하는 움직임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알트코인들에서 반등이 나오면 긴 움직임이 나오죠. 긴 움직임이 나오면은 이걸 설거지라고 보면은 안 된다는 거예요. 그 관점으로 보시면 예, 안 되고요. 구간을 지금 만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 구간은 어디? 정확하게 이십이 년도 오월 달에 구간을 공략하고 있다. 구간 끝에 종가를 만들든지 찌름을 만들든지, 찌름을 만들고는 종가를 못했으면 그 다음 캔들들이 따라가는 움직임이 나와요. 예, 그런 부분들을 염두에 두시고 접근을 하셔야 돼요. 예, 그래서 상승이 나왔으면 종가가 확보되는지를 보시고 그러고 난 뒤에 조정이 나오면은 그때 접근을 하세요. 적어도 절반, 절반 아니면 사분의 일 지점, 칠십오 퍼센트 지점, 아니면 칠십 퍼센트 지점, 뭐 이런 정도를 보시면서 접근을 하시면 낭패는 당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나중에 올라온다 할지언정 예, 본인은 예, 과도하게 물려서 손절을 치든지 하는 경우들이 많겠죠. 예, 이런 부분들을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현재 헤데라 해시는 자, 큰 틀에서는 백팔 원 위에 올라와서 지지를 받아야 된다고 했으니까 여기에 이십삼 년도 이월에 중요가 예, 백팔 원 일 번 여기에 또 구간하고 겹치죠. 예, 여기 위로 올라오니까 당연히 여기 공략하는 걸로 보는 거예요. 자, 요런 움직임에서 가정을 보면 아, 여기 구십칠 점 삼 원에 대한 돌파와 지지를 받으면 여기는 여기를 공략한다고 했죠. 그러면 여기 두 개의 저항을 확인하는 움직임이 전개되는 거니까 구십칠 점 삼 원에서 캔들이 한번 쉴 가능성이 있고 그 이후에 밀어 올려버릴 개연성이 높은 거예요. 얘도 움직임이 나오면 이후의 움직임은 빠르게 전개될 개연성이 높은 거예요. 지금 많은 알트코인들이 그래요. 시간에 쫓기는 거예요. 지금 시간에 쫓기고 있어요. 자, 요 과정에서 우리는 이제 백팔 원 위로 올라간 시점에서는 여기 공략 여부를 보죠. 저항을 확인하기 위한 움직임이 전개되는지를 볼 수 있어요. 그러면은 그 위에는 또 구간 끝이 있고요. 구간 끝이 있죠. 자, 여기에서 이렇게 보면은 여기 오월의 중요가 일 번과 이 번 여기 보면 저항이 많대. 꼬리에 저항이 지금 계속 돼 있어요. 여기는 돌파 개연성을 보는데 여기는 저항이 잡힐 개연성이 높아 보여요.
그렇게 해서 보니까 어, 여기가 피보나치 일 점 육이팔 공략도 제대로 안 됐죠. 그럼 피보나치 일 점 육일팔과 여기 피보나치 이 구간에 대한 공략이 우선 적용이 되겠구나. 여기에 대한 공략과 지지 테스트가 나오고 돌파 움직임이 전개될 개연성을 같이 보는 겁니다. 여기가 일단 저항이 될 개연성을 염두에 두고 보는 거예요. 캔들적으로 그래 보여요. 캔들적으로. 그래서 자, 여기에 저항을 받아서 여기서 박스권이 나온다면 피보나치 이천이십삼 년도 피보나치 일 파동에 일 점 육이팔인 백이십구 원과 백사십팔 원, 그리고 확장되는 금액인 백칠십 원 정도 구간에서 저항이 잡힐 개연성이 있어 보인다. 저항이 잡힐 개연성이 있어 보이고, 이러고 지지를 받는지를 확인하고 추가 상승으로 접근하는지를 살피자 정도로 얘기 드릴 수 있고요. 자, 요렇게 내용을 여러 차례 한번 이렇게 되돌리면서 다시 꼭 들어보시고요. 값들을 공유 드릴게요. 화면이 작아서 안 보이실 수 있, 있으니까. 자, 피보나치 이 파동 이천이십삼 년도 반등 구간에서 생겨난 피보나치 일 파동 구간의, 구간의 끝은 백이십구 원입니다. 백이십구 원, 피보나치 일 점 육일팔 백이십구 원이고요. 피보나치 이 파동은 백사십팔 원에서 백팔십 원입니다. 그리고 피보나치 삼 파동은 백구십구 원에서 이백삼십일 원이고요. 피보나치 사 파동은 이백오십일 원에서 이백팔십이 원입니다. 피보나치 오 파동은 예, 삼백이 원부터 시작되는 거고요. 자, 요 값들은 꼭 메모해서 보십시오. 차트가 만약에 뭐 우리가 예상치 못한 이벤트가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랬을 때 예, 이런 값들에는 예, 예약 매도를 걸어 두시면 예, 우리가 생각지 못한 예, 급등이 나왔을 때 일단 선대응이 가능해요. 예, 이렇게 값을 알려드린 이유는 지금 전체적인 차트의 움직임이 리스크 대비 수익률이 괜찮은 자리이기 때문에 뭐 지금 간다 이런 걸 떠나서 일단 반등이 나오면은 그렇게 큰 폭의 상승을 먹을 수 있는 자리이기도 하니까 접근을 그렇게 해보시라는 거예요. 물론 안 갈 수도 있어요. 아까 저희들이 계속 체크했던 체크포인트 값을 공략하는지 여부를 보면서 이게 시간이 걸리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접근할지 하고 유효한 값들은 어딘지 지금 계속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 꼭 메모를 하시면서 살피시길 바랍니다. 어쨌든 헤데라 해시의 현재 움직임은 첫 번째 스타트는 여기가 되겠죠. 예, 육십팔 점 삼 원 위로 올라와서 지지받는지를 보자 정도로 얘기를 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좀 얘기가 길었는데요. 예, 헤데라 해시에서도 예, 꼭 좋은 결과로 예, 정리를 하실 수 있도록 예, 기도 드릴게요. 기원할게요.